생각도 있고 생각할 줄도 알고 말입니다. 또 들을 줄도 압니다. 한데 그 누구보다도 못난 사람이 어떻게 이 크나큰 일을 하겠다고 생각을 했을까? 또 평화운동이라는 것은 조만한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은 이 사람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 믿기에 어렵겠습니다만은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답이 있어서 했습니다. 이 지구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평화운동을 했고 또 평화상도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이 지구촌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가마갈수록 있으면 있을수록 너무나 붕괴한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인류 세계가 타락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데 이 사람이라고 해서 평화를 이룬다는 것은 말도 안 되겠지요. 이러한 사실을 잘 알면서 평화 일을 하게 된 것은 그만한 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는 하나님이 지시하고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일을 하라 한다 하시더라도 이룰 수 있는 답이 없다면 할 수 없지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지구를 상대해서 이 평화 일을 한다는 것은 그렇게 누구나 마음이 선뜻 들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너무나 확실했기 때문에 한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 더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정말 모두가 다 미리 인원이나 한 듯이 잘 돼갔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지구촌 각곳에서는 이곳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만 있을 것입니다. 눈도 귀도 기울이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언론 보도진들도 각 단체장들도 정치인들도 종교인들도 그렇게 귀를 기울이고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그분들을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다 같이 바쁘니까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아, 상상도 할 수 없고 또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한 일을 했고 그렇습니다. 먼저 찾게 된 것은 각국 현직 대통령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직 대통령이죠. 세 번째로는 대법관, 법원장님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분들을 만나는 분들마다 너무나 수월하게 평화일을 함께 할 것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약속만 했겠습니까? 협약서에 사인까지 받아가미시나 더 나아가서는 형 동생도 정해가며 말입니다. 그러고는 각 단체장들, 종교 지도자들, 그 다음에는 국영방송국 있어진 모든 일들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학교죠. 대학교 찾아가서 대학 총장, 나아가서 학생들의 이르기까지 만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이에 우리가 바로 세워오지 않으면 누가 하겠는가? 이 땅에 왔다가 간 가치가 무엇이 있겠는가? 왜 하면 되는 것을 하지 아니하는가? 함께 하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이 다 동의했습니다. 이러한 것이 극절로 되지겠습니까? 사람의 한 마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주관해 주지 않고는 이룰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어디로 가든 뭘 하든 부족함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정말 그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사람이 무슨 힘으로, 무슨 재주로 그 많은 사람들을 동의를 얻고 만국회의에 올 수 있게끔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돕지 아니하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모두 종교 세계가 부패했다는 것을 이 사람은 하나를 통해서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종교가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인들이 이제는 다시 나야 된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유일신 한 분 안에서 종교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 이는 하나의 교육이었습니다. 하나의 인도였습니다. 절실하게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종교 대통합 한국회의라는 주제로 열었습니다. 그 당시에 현지 대통령도 전지 대통령들도 대법관들도 많이 왔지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천지를 불러서 증거를 삼고 하나님 앞에서 세계 만민 앞에서 정치인들은 국제법 제정할 것을, 종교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을, 모든 단체장들은 이 일을 촉구할 것을 그렇게 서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보고서를 들어본 바와 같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종교연합 사무실도 국제법 제정하는 것도 영국에 간 이유는 국제법 제정본부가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법 본부가 영국 런던 대학입니다. 그래서 이와이만 가서 한번 만나 이야기도 하고 현장에 가보기도 하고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잘 먹혀 들어갔기 때문에 영국 대법원에다가 자리를 내줘서 마무리 작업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어떠한 사람의 재주 있는 말이 아니라 하나의 때가 되어 하시는 일이기에 이 모든 것이 있을 수 있었고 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두 날개로 이 여성그룹, 청년그룹, 국제청년그룹하고 세계여성평화그룹을 두 날개로 주어서 이 일을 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시키는 대로 해왔지요. 그래 하다가 보니까 얼마나 잘 돼갑니까? 여성그룹 삼십육 국 대표로서 지금 세계적으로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국제법, 국제청년그룹, 전쟁, 청년들 없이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무고한 인생들, 꽃 한번 제대로 피어보지 못한 사람들, 전쟁에 가여 수없이 죽었습니다. 정치가 보상해 줬습니까? 이 세상의 법이 보상해 줬습니까? 다 같은 세상에 태어나서 꽃 한번 피어보지 않고 너무나 억울하지 않습니까? 이래도 나라를 사랑하고 청년들을 자녀를 사랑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제는 우리 모두가 그 누구를 막론하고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누구나 평화의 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이 평화는 전쟁 정치가 누구 개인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개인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지구촌의 가족이라면 누구나 해당되는 일입니다. 이러한 일을 방해해서는 아니 되겠죠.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국제법 제정위원들 스물한 명이 다 법률에 대해서는 다 최고의 지식인들입니다. 그분들도 자발적으로 뛰어들어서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이 바로 국제법 제정선언은 오늘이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바로 그날입니다. 십 조 삼십팔 항 이 모든 걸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영국에 갔을 때에도 옥스퍼드라고 하는 그 대학에 갔습니다. 마침 각국의 각국 학생 대표가 한 사람은 다 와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성 대표와 저는 그 사람들에게, 그 청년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화에 관한 이야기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분들도, 그 학생들도 기립박수하면서 돌아가서 자기들도 이 모든 것을 전하고 함께 뛰겠노라 약속까지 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는 보고만 있고 듣고만 있고 구경만 한다고 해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평화를 위해서는 마음이 하나 되어줘야 할 것입니다. 종교든 사회든 누구든 다 그래야 합니다. 이 사람도 종교인의 한 사람입니다. 우리 지구촌에 보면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대통령도 정치인들도 많은 사람들이 종교인들입니다. 하나, 우리나라 법도 정치는 종교와 분리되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종교인을 한다 할지라도 정치를 할 때는 종교하고 분리되어야 하겠죠. 그렇지 않으면 두 개의 국민이 생겨나고 말아립니다. 이러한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법에 따라줘야 되겠죠. 그래야 합니다. 또 이 종교는 자유라면 종교는 자유로 해야 합니다. 함부로 막아서도 안 됩니다. 누가 하나를 인정한 올바른 종교인지 누가 알 것입니까? 하나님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하나, 이 사람은 그 많은 날 동안에 어디 가도 종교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종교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말했습니다. 어떤 종교에 대해서는 설교를 한다든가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가 돼야 되죠. 창조주가 한 분이시기에 하나가 돼야 되죠. 그렇지 않고는 안 됩니다. 모든 종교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생로병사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도 하나님도 이거 해결하기 위한 아닙니까? 그러한 것을 무슨 종교로 인해 가지고 권세나 잡고 그걸 가지고 하나의 권한을 부리고 독재를 하겠다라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응? 사람이니까 생각도 있고 생각도 있고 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모든 것이 일치적으로 하나가 되었을 때만이 가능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것을 가지고 방해해서는 안 되죠. 이 사람은 나는 나라의 국회의사당에 가서도 평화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 환영이었죠. 루마니아 거기서는 삼 대 대통령의 초청을 받아 제가 갔겠습니다. 아마 이 지구촌의 국회의사당이 제일 큰 것입니다. 거기가. 그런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공산주의에 갔다가 다시 자유민주주의에 돌아온 이분들 이십오 주년 행사를 거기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명의 그 대통령들 이 양반들하고 한자리에 모여서 이 사람은 말했습니다. 에, 기국의 여성 그룹, 청년 그룹들을 우리 이 에이치더블유피엘의 여성 그룹하고 청년 그룹하고 하나가 돼서 일하게 해달라, 이런 부탁을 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공산주의에서도 겪어봤으니 우리 평화운동 안에는 남북 통일도 여기에 들어있다 하니 이 남북 통일에 대해서 여러분들 협조할 수 있겠는가? 그 사람들은 이 세 가지를 다 해주겠다고 그날 약속을 했습니다. 손을 들고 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진짜로 이 사람은 우리 남북 평화통일 할 수 있습니다. 방해만 하면 말입니다. 그래서 남북 평화통일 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보세요. 무슨 놈이 우리 사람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해주시니까요. 하나님이 해주시니까 말입니다. 제가 민간하고 갈등해도 일방적으로 생각하십니까? 정보군과 거기도 방문이라는 그분의 집이 부대 안에 있어요. 거기도 부대가 있고 저도 군대가 있습니다. 총알 헛대고 사고는 주고 아닙니까? 하늘의 지시 없이 갈 수 있었겠습니까? 전쟁하는 그 자리에 뛰어들어갔던 것입니다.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답이 있다고 한 것이죠. 답. 그래서 이것을 수정한 마음을 했던 것입니다. 하면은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이 그렇습니다.
예. 또 이 사람은 우리나라 통일을 위해서도 동서독이 통일된 촛불 시위를 했던 그 성전에 거기에 갔어요. 또 모든 종교들을 모아놓고 그날 촛불 우리의 그 행사를 하고 그 촛불을 저 광장에 가지고 나와서 평화라는 글자를 썼습니다. 그리고 보통 거기에 우리나라 허리 잘린 그 자리에 가서 그 수상들을 불렀어요. 그래서 있어진 바 일들을 물어봤어요. 이유는 우리나라도 이같이 통일을 하기 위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우리나라 통일할 때 좀 협조하시오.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이요? 그리고 물어봤습니다. 그분들 나름대로의 많은 이야기도 해줬습니다. 원인부터 알아야 하지요. 허리에 잘라지기는 어떤 조항이 있었는가? 나는 저 기세에 있는 걸 뽑아내 때리고 싶다 그랬어요. 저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 죽이는 줄 알았냐 그랬어요. 이따 대전 때 우리는 어느 나라에서 속해가지고 뭐 해한 일도 없고 전쟁한 일도 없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 허리에 잘랐는가 그랬습니다. 어떤 때 법원장들 모임 자리에 가서는 인권 법이냐 주먹이냐 그랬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전쟁 당사국의 허리를 자르지 우리나라 허리를 자르지 이유가 무엇이냐 물어봤습니다. 정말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 국민을 사랑한다면 이건 전쟁 없는 평화 통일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이 나라 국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종교가 인류에게 평화를 주지 못하고 종교가 인류 세계에 분쟁을 일으킨다면 그런 종교를 왜 해야 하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평화입니다. 그래서 경서에도 보면은 칠십 부이나 평화 화평의 내용을 역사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도 평화 일했고 그 아들 예수님도 평화 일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평화 일을 하는 게 잘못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왜 평화 일을 못하게서는 안 되겠죠? 전쟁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긴다는 왜 모르겠습니까?
이 사람은 우리나라 육이오 때의 최전막에 보병사단 전투병이었습니다. 전투병. 그런 다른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한 전쟁이었죠. 온 국민이 다 전쟁한 것입니다. 또 보급대 온 사람들은 모든 작업을 해야 되고, 그렇죠. 무슨 준비가 있어도 아무 준비도 없었습니다. 예? 긴급부대 누가 양식 가지고 따로, 밥 가지고 따라옵니까? 후퇴하면 밥 가지고 기다립니까? 총 맞아 죽은 사람 많겠습니까? 굶어 죽은 사람이 많겠습니까? 아무 준비 없이 시작한 전쟁인데 원치 않는 전쟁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조국통일 선언문을 비석을 서서 동서에 최전방 동서에 세웠던 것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뽑아내 버렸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도 왜 우리나라 통일을 영웅하는 비석을 왜 뽑아내 버렸냐, 돌아갔다 세워라라고 그 시작할 때 진정한 것도 제가 봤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종교인이든 종교인이 아니든 간에 다 같은 사람입니다. 나라도 있고 국민도 있고 이런 가정도 있는 사람입니다. 왜 원칙을 떠나서 격길로 가야 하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수많은 사람들 봤습니다. 전쟁 속에서 죽어가는 이, 이 전우들, 동료들, 아우성 소리 얼마나 겪어봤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전쟁을 해보지 않았으니 그때 일을 모르겠죠. 하지만은 동족의 동족을 죽이는 미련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조국통일 선언문에다가 일차적으로 다 같은 땅, 다 같은 국민 자유왕래해야 된다. 동족 가슴에 겨누고 있는 총뿌리 돌려야 된다. 그 다음에는 남북 지도자가 한자리에 앉아서 국민이 원하고 나라가 원하고 조상들이 원하는 조국통일 해야 된다. 그런 내용으로 썼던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반대하고 비서를 뽑아내버려야 되겠습니까? 어느 나라 사람이기에 어떤 나라의 피가 흐르고 있기에 그렇게 하는가 이 말입니다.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고 하면 남북측이 이제는 세계적인 평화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누구를 막론하고 평화의 사자가 돼야 하는 줄 압니다. 그래야 하는 줄 압니다.
마지막으로 종교라는 것이 분쟁이나 일으키고 혼자 살겠다고 독재적인 행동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종교인만 사람이고 종교인 아닌 사람은 사람이 아닌 것입니까? 이 나라 사람이 아닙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우리는 입이 있고 생각이 있습니다. 서로 대화를 해서 한 길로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누명을 뒤집어씌워서 사람 배정실험 하지 말고 정당하게 자기 자신의 양심을 속이지 말고 올바른 일을 해나가야 되고 서로 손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오늘 이곳을 바라보고 있는 지구촌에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머지않아서 또 만난 날이 있겠지요. 하나 우리가 그날에 약속한 것은 서로가 다 이루어 나가야 하겠고, 우리는 좋은 세상 할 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데까지 만들어서 후대의 유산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나갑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대표님께서는 평생에 걸쳐 인류 전체를 위한 평화 실현운동에 앞장서 오셨습니다. 이 대표님께 감화받은 각계각층 인사들이 평화의 정신을 배우고 있으며 HWPL 평화활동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